무리어미 나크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아직 여왕님을 따르지 않는 무리어미들의 대표입니다. 여왕님의 크나큰 힘을 느끼고 군단으로 돌아오고 싶어합니다.
무리 어미들이여, 내 말을 잘 들어라. 너희를 코프룰루 구역 곳곳으로 보내겠다. 가서 내 이름으로 그들의 요새를 불태워라. 그래야 군단의 일원이 될 것이다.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이들이 합류하면 군단은 완전해집니다. 이제 여왕님의 승리가 눈앞입니다.
어디든 한 군데 쳐.
군단이 결...
내가 예전에 몰던 우주선은 아니지만 이렇게 다시 우주에 둥둥 떠 있으니 좋은데. 제임스 레이노를 구하러 가겠다면 굳이 말리진 않겠어. 별들을 여행하는 게 내 어릴 적부터의 소원이었어. 신기한 것들을 참 많이도 봤지. 제임스 레이노를 구하러 가겠다면 굳이
무리어미들이 테란과 협력하는 걸 싫어합니다.
내 계획을 위해서는 그들이 필요했어.
이젠 필요 없으니 없애도 괜찮겠냐고 물어봅니다.
무리 어미들에게 전해 그들을 건들지 말라고. 나의 명령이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여긴 정수가 없다. 정수가 없으면 수집할 수 없다.
우리는 여왕님의 명령에 따라 이곳에 왔다. 감히 이 일을 제기하지 마라.
나는 정수를 따른다.
복종하는 법을 배워라, 이 밀개한 녀석아.
그래, 와봐라. 오늘 너의 정수를 수집해 주겠다.
그만! 자가라, 내 대신 대답하지 마라. 데아카, 군단의 정수는 수집할 생각 마라. 뭘 좀 알아냈어?
올란 대령이 지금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하는 중이요.
한 시간 남았다고 전해.
그렇게는 안 돼요, 케리건.
지금 상황도 버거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자치령이 우리가 침투한 걸 눈치채면 짐을 이감시키거나 죽일 거요. 당신의 조급함 때문에 일을 그르칠 수도 있어. 조금만 참으시오.
우모자 일 이후로 철이 좀 들었군.
저그만 적응할 줄 아는 건 아니오.
좋아. 그 친구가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리지.
군단은 자치령 통신망을 해킹할 수 없나?
테란 시스템 우아하지 않음. 상호 교환의 문제, 방해 요소 많음, 생물 설계, 언어.
그러니까 우리의 사고와는 너무나 달라서 단순 교신 이상은 불가능하단 말이군.
정확함, 저그 교신 방법 복잡함, 테란 기계와 호환 불가.
그럼 이제 발레리안에게 달렸어. 발레리안과 호나에게 연락을 할 시간이야. 짐의 위치를 알아야겠어.
케리건, 짐을 찾았어.
어디야?
모로스라는 감옥선에 갇혀있어. 이 함선은 매시간 새로 생성되는 무작위 좌표로 차원 도약을 하오. 함선이 어디로 도약할지 예측할 방법이 없어.
그래도 물자는 보급받을 텐데.
바로 그거요. 내일 아틀라스 기지에서 삼십이 분간 머문다고 하오.
아틀라스는 모로스로 급유선을 보낼 겁니다. 급유가 끝나면 또 사라지겠죠. 유령을 침투시킬 계획입니다.
아니, 당신들 일은 끝났어. 나머진 내가 처리하지.
조심하십시오. 이곳에 비하면 뉴폴섬은 유치원이나 다름없으니.
진입했다.
당신의 신호가 잘 잡혀. 중요한 전술 정보가 있을 때마다 전달해주겠소. 조심하시오, 케리건. 레이너 사령관에게 접근 못하도록 아버지께서 이미 만반의 대비를 갖춰놓으셨을 거요.
나에 대한 대비는 못했을 거야. 마, 말해. 우리는 적응한다. 뭐지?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
경보장치.
다리가 들어갔어. 그렇다면 돌아서 간다.
자치령의 용맹한 병사들이여, 이 함선은 지금 칼날 여왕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겠지.
세상은 나의 것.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정복은 계속된다. 마음을 비워. 우리는 적응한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못 말해. 우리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군단 모두를 지키는 시간이 되었다. 뭐지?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나는 군단이다. 녀석들의 큰 놈들을 내보내고 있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대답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말해.
케리건, 놈들이 주 차단벽을 봉쇄해서 벽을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군단이여, 이걸 처리하는 동안 날 지켜다오.
군단이 여왕님의 부름에 답합니다.
칼날 여왕이 특급 보안구역에 침투하려 한다. 저지해라, 당장! 브라보 전투 개시. 지원 요청 바람.
중무장 병력이 접근하오. 조심하시오.
부하들아, 여왕님을 지켜라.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시간이 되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케리건, 보노입니다. 근처 보안구역에 함선의 수감자 명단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난 이번
케리건, 주변에 경비병들이 무척 많소.
이곳에 바이로파지를 심으면 감염된 테란이 적의 방어선을 돌파해 줄 거야.
당신에게 맡기겠소.
마음을 비워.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는 적응한다. 말해. 군단이 모 여왕이 듣고 있노라. 대담하게 시간이 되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번엔 뭐지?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난 군단이다. 말해. 뭐지?
이럴 수는 없어. 저 연결장치를 파괴해라. 죄수 수용칸을 버린다.
모두 들었지? 장치를 파괴해라. 죄수를 버리고 간다.
우리에게 나중 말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케리건, 네가 이곳을 찾아올 정도로 멍청한 줄은 몰랐다. 이제 거기 있는 용감한 사람들이 네 덕분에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지금 뭐라는 거야?
저들은 모두 영웅이다. 네 놈을 없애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기꺼이 내놓을 준비가 돼 있지. 제임스 레이너와 함께 타버려라.
케리건, 함교 쪽이 지금 막 폭발했어. 모로스가 산산조각 나고 있어. 팀을 구하시오. 시간이 없어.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발사해, 이 멍청이들아!
모두를 정복하리라. 나는 군단이다.
절대로 돼! 도망쳐!
어디로 가죠? 함선 옆면이 통째로 날아갔어요.
보이는 대로 다 태워버려.
것이다. 이번엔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이제 그만! 저 문을 파괴해야 해. 복수는 나의 것이다.
구명정으로 가라! 어서!
여긴 죄수 수용칸이에요. 구명정이 어디 있겠어요?
한계.
이렇게 그냥 죽을 수는 없지. 이 쓰레기 녀석.
음. 뭐지? 우리는 적응한다. 마음을 비워.
하늘에서 죽음이!
이번엔 뭐지?
어서 서둘러! 저그가 따라오고 있어!
뭐지?
우릴 지어보내줘, 이 망할 놈들아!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마음을 비워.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너, 명단을 손에 넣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케리건.
쓴맛을 보여주마, 맹.
좋아. 어차피 죽을 거라면 이 괴물 참놈들이랑 함께 죽는 거야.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자가라, 거대 괴수로 이쪽 구역을 안정시켜.
안정시켰습니다.
기다려, 짐. 거의 다 왔어.
사라? 안 돼.
당신을 구해야만 했어.
무슨 짓을 한 거야?
방법이 없었어.
그럼 피닉스는, 당신이 학살한 수백만 명은!
당신 칼날 여왕을 죽이겠다고 했지. 날 믿어준 사람은 당신밖에 없었어. 아직도 날 믿어? 사랑의 집. 그것만은 잊지 마.
우린 끝났어.